N항까지 보통 에스엔으로 S, 에스엔을 이런 식으로 쓴다고.
네.
응? 첫째 항부터 십삼 항까지 합이 오십이다. 선생님이 그냥 에스 십삼이라고 쓸게.
네.
이건 첫째 항부터 십삼 항까지 합이라는 뜻이야. 그렇게 쓴 거야. 이게 오십이고, 그 다음 첫째 항부터 이십 항 에스 이십이
네. 네.
얼마래?
마이너스 육십.
마이너스 육십이래. 이때 에스 삼십을 구하라는 얘기지? 삼십 번째 항까지 합을 구하세요. 뭐 이런 문제야.
네.
오케이?
네.
근데 등차수열의 합은 어떻게 구하냐고? 이분의
N.
n. 십삼 항까지의 합이면 항이 몇 개겠어?
네 개.
그럼 n에 십삼을 집어넣으면 되고, 초항 뭔지 모르잖아?
십삼. 네. 네.
이에이 플러스 엔 마이너스 일인데 n이 양수였다고. 십삼 빼기 일이니까 십이 디.
이.
이걸로 계산한 게 오십이가 나왔다는 뜻이고, 그다음 에스 이십은
네. 네.
범주니까 뭘로 봐?
이분의 이십
이분의 이십
이에이 플러스 십구 디
이에이 플러스 그렇지 십구 디가 마이너스 육십으로 나왔다는 얘기지. 자, 에이디에 관한 식이 두 개 나왔으니까 연립수 풀면 되겠지? 응? 산수를 잘 하자. 응? 딱 보니까 십삼하고 오십이 뭔가 나눠질 것 같지? 뭘로? 십삼으로. 이거? 이거? 얼마?
사.
사. 된 거야? 양변에 이 곱하지 말고 약분할 거야. 이분의 이니까 그냥 a고 a 플러스 육 디. 됐어?
네.
는 사십 하나 나왔지. 됐어? 이것도 공, 공 지울 거야. 됐어? 이, 이 약분할 거야.
네.
그럼 이에이 플러스 십구 디는 얼마? 마이너스 육. 아래 위의 식에다가 이를 곱하자. 그러면은 이에이 플러스 십이 디는 얼마? 팔. 당연히 빼겠지. 빼주면 십이를 이렇게 그지같이 써놓지. 빼주면 칠 디는 마이너스 십사. 됐어?
네.
그래서 d 값은 얼마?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이. d의 값이 마이너스 이야. 어디다가 여기다가 쳐놓을까? 그러면은 a는 마이너스 일 곱하면 마이너스 십이잖아? 넘어가니까 사 플러스 십이 돼서 a는 얼마? 십육이 되겠네. 초항 십육이고 공차가 마이너스 이야. 뭘 구하래? 삼십 번째 항까지 합이니까 이분의 삼십, 이에이 삼십이 플러스 이십구 공차 마이너스 이. 선수가 거지 같아. 계산하면 마이너스 삼백구십 나와.
네.
오케이? 그 밑에 것도 할까?
첫째 항이 칠인 등차수열이 있는데 첫째 항부터 삼 항까지 합이, 즉 삼 항까지 합이니까 삼이라고 쓸게. 첫째 항부터 오 항까지 합이랑 같대. 이게 가능할까? 삼 항까지 합과 오 항까지 합이 같다. 그러니까 이런 건 어떤 구조냐면 이런 거야. 음수부터 시작을 해. 어?
네.
어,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일, 영, 일 이런 게 있다고 쳐봐. 어? <clears throat> 이건 두 번째 항까지 합이 얼마지?
마이너스
마이너스 오,
다섯 번째 항까지 합은 얼마지?
마이너스 오,
마이너스. 이게 없어지니까. 그러니까 이런 식의 구조를 갖는 문제라는 거야. 응? 그러니까 만약에 양수부터 시작해서 자연수가 공차라면, 공차가 자연수라면은, 아, 공차도 양수라면은 이런 구조는 절대 안 나오지. 뭔 얘기겠어? 뭔가 음수부터 시작한다거나 공차가 음수라거나, 어, 약간 그런, 그런 구조야. 작아진다거나 하는데 음수로 작아지고 커지면은 음수였다가 양수로, 작아지면 양수였다가 음수로, 그런 구조로 가면은 이런 게 성립한다고. 그러니까 이상하게 생각할 필요는 없다는 거지. 첫째 항이 칠이니까 결국 막 음수로 간다는 거야. 그래서 같아지는 값이 있다는 거야. 알겠어?
네,
첫째 항이 칠인 등차수열에서 초항 나왔으니까, 항수 나왔으니까 그대로 쓰면 되겠지. 응? 이분의 항수가 몇 개? 세 개. 됐어? 이에이 초항이 나왔잖아. 뭐로? 칠이라고.
칠,
삼 항까지 합이니까 이디. 됐어? 이건 삼 항까지 합 에스 삼인 거야.
음,
에스 오는 골라봐.
이 분의
이분의
오,
오,
오.
이
초항이 칠이라고.
네, 이, 칠,
더하기 칠 더하기 사 디.
이게 같다고.
네, 있다.
그래서 D를 구할 수가 있다 없다? 있다. D 구하는데 초항도 칠이라고 알려줬잖아.
네,
근데 문제에서 뭘 구하래? 처음으로 음수가 되는지 해봐야겠는데 이건.
네,
양변 이 지워버리고 계산해주면은, 아, 귀찮아.
네,
십사 곱하기 삼은 얼마냐? 오십인가? 맞아? 오십이 플러스 육 디 된 거야?
네,
이 십사 곱하기 오는 칠십 플러스 이십 디 맞아?
네, 네,
넘기면 십사 디 틀렸냐?
오, 오십이가 맞나?
네,
사십이
십사 곱하기 삼 사십이네. 그럼 십사 디 넘어가주면은 마이너스 이십팔 맞아? 그럼 d는 마이너스 이네. 자, 초항이 뭐였지?
칠,
칠이었고 공차가 마이너스 이였어.
마이너스 이.
근데 문제가 뭐였냐면은 몇 항부터 음수가 되는가?
네,
뭐 써도 되겠다. 칠, 오, 삼, 일, 마이너스 이렇게 하는 거잖아. 공차가 마이너스니까. 몇 항? 다섯 번째 항.
근데 이건 간단하니까 보면 금방 쓰면 나오지만, 어? 막 숫자가 막 이상하게 막 크고 공차도 막 이상해. 그러면 식을 써야 될 거 아니야? 뭘 써야 돼? 일반항을 써야지. 일반항 어떻게 구했지? A는
A 플러스 N 마이너스 D.
A 칠 플러스 엔 마이너스 일 공차가 마이너스 이. 그래서 마이너스 이 엔 플러스 구가 나오겠네.
네.
일반항이야. 음수가 된다는 얘기는 영보다 어떻은 얘기야? 작다는 얘기지. 그래서 이거 부등식을 풀면 되는 거지.
네.
마이너스 이 엔이 마이너스 구보다 작다니까 n은 이분의 구보다 큰 거야. 근데 n 자연수니까 몇? 오부터 된다는 얘기지. 다섯 장 오 항부터 음수가 된다는 뭐 그따구 얘기야.
네.
음, 그렇다면 생각을 해보자. 이 수열은 첫 장부터 몇 항까지 합이 최대가 되는가? 공차가 음수니까 가면 갈수록 마이너스가 돼버린단 말이야. 그러니까 양수가 나오는 항까지, 즉 사 항까지의 합이 최대가 되겠지.
네. 네.
근데 그 최대값도 구하래?
네.
홀수 일, 삼, 오, 칠 네 개의 홀수를 더하는 거네.
네.
홀수의 합은 선생님 간단히 얘기해줬지. 홀수의 합은 뭐? 네 번째 홀수까지의 합은
네?
사의 제곱.
아, 그래요?
하, 또 까먹고 그러냐. 첫 번째 홀수
네.
일, 두 번째 홀수까지의 합은
사, 이 제곱,
사, 이의 제곱. 세 번째 홀수까지의 합은
아,
구.
구, 삼의 제곱이라고.
네.
네 번째 홀수까지의 합은 네 개니까 사의 제곱 십육 이렇게 나온다고. 외우라 그랬잖아. 그럼 n번째 홀수까지 합은 n의 제곱이라고. 아, 그래서 했잖아 이거 이 새끼들아. 일 더하기 삼 더하기 해가지고 띵띵띵 십구까지 합을 구하래. 근데 이게 몇 번째 홀수야?
이십 번째.
열 번째지. 아이씨. 이십이, 이십 열 번째 짝수니까 이십구 열 번째 홀수라고 했냐 안 했냐? 어?
네,
십의 제곱이라고.
네.
끊어.